서울시 용한 강남점집. 대화가 안 됩니다. 이혼이 답일까요? 율현동점집. 안녕하세요. 서울시 무형문화재 금휘궁 만신 김금휘입니다. 사랑해서 결혼했지만 살다 보면 말이 점점 줄고 눈빛조차 외면하게 되는 순간이 옵니다. 그 순간이 너무 자주 반복되면 사람은 결국 이대로 가도 괜찮을까? 라는 질문을 꺼내게 됩니다. 같이 살고 있지만 마음은 이미 따로 살고 있는 것 같아요. 상담자는 서울 강남구 율현동에 거주 중인 결혼 십칠 년 차 부부였습니다. 자녀는 대학생이고 외형상 안정된 삶을 살고 있지만 서로에 대한 감정 소통은 거의 단절된 상태였습니다. 말을 꺼내면 싸움이 되고 말을 안 하면 더 멀어지는 것 같아요. 두 분 모두 지쳐 있었고 결정은 못 내리지만 관계를 계속 이어갈 자신도 없다고 하셨습니다. 이 시기는 이별이 아닌 기운 정리가 먼저 필요한 시기입니다. 사주 흐름과 가족운, 조상 기운의 영향까지 분석한 결과 이 부부는 현재 감정이 아닌 에너지의 충돌로 인해 관계가 소모되고 있는 시기였습니다. 즉, 대화가 되지 않는 것이 아니라 기운이 어긋나 대화 자체가 겉돌고 있었던 것입니다. 흐름 회복을 위한 실천 방법. 부부 공간 정비 및 기운 순환 재구성. 침실, 거실 등 공용 공간의 물건 재배치. 조명과 방향 바꾸기만으로도 정체된 에너지 순환 가능. 조상 기운을 위한 감사기도 실천. 가족사진, 유품, 제사 기록을 정리하며 마음 중심을 조율하는 작고 조용한 정리 의식. 특히 이천이십오 년 음력 십이월 이후 정리의 기운이 빠지고 관계 회복운이 들어오기 때문에 지금은 이혼보다 내 안의 흐름을 정돈하는 시기로 삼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신령님 말씀. 첫째, 인연은 말로 끊어지는 것이 아니다. 기운이 정리되지 않으면 다시 같은 인연으로 엮이게 된다. 둘째, 지금은 판단이 아니라 정비가 필요하다. 결정은 흐름이 맑아졌을 때 내려야 한다. 셋째, 사랑이 끝난 게 아니라 기운이 잠시 머문 것이다. 그 기운을 다시 불러와야 한다. 지금은 이별의 결정을 내릴 시기가 아니라 흐름을 정비할 시기입니다. 모든 게 끝난 것처럼 느껴질 수 있지만 사실 지금은 관계가 아닌 당신 안의 기운이 지쳐있는 시기입니다. 그 기운이 회복된다면 관계도 다시 숨을 쉴 수 있습니다. 저 금휘궁 만신 김금휘도 두 분의 인연이 따뜻하게 이어지고 오래도록 부드러운 흐름으로 유지되길 진심으로 기원합니다.